안녕하십니까, 수학탐정입니다. 이제 삼월 일일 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썸네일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KMO 이렇게 공부하다간 다 죽어 이 주제로 말씀드릴 건데요. 오징어 게임에 나온 오일남 할아버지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시죠? 그 상, 성대모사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그만해. 나, 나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다, 다 죽는단 말이야. 다 너무 무서워. 그만해. 이러다가는 다 죽어. 자, 어땠나요? 제 성대모사. <laughs> 네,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음, KMO 이렇게 공부하다가는 다 죽어 어, 몇 가지 요소들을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신의 실력보다 음, 한두 단계 높이는 거는 괜찮은데 어, 이게 막 네 단계, 다섯 단계 위에 단계 문제를 푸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음, 어, 자신의 수준에서 한두 단계 조금 풀어내고 이런 거는 어, 성취감 면에서도 좋고 잘 풀리니까. 그런데 지나치게 높은 그 수준의 문제를 푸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가 있다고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KMO 문제는 학교 수준보다 어, 한두 단계가 아니라 세 단계, 네 단계, 다섯 단계, 여섯 단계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 문제, 삼 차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학교 수준을 많이 어, 뛰어넘었을 뿐만 아니라 어, 어떨 때는 그 고삼들이 푸는 수능 킬러 문제를 뛰어넘는 문제, 그리고 대학교 이론을 막 쓰거든요. 어, 케이엠오가 이런 문제가 출제된다고 하지만 냉정하게 자신의 실력을 체크하셔서 음, 두사, 두세 단계 위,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이라면은 꼭 이 부분을 고려하셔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음, 이것도 많은 학생들이 실수하고 있는 건데요. 물론 첫 번째 제가 발-, 방금 말씀드린 지나치게 높은 문제를 푼다. 근데, 어, 요런 성향의 학생도 있어요. 어, 난이도를 골라서 푸는 거죠. 그래서 높은 문제만 풀고 아래쪽에 있는 문제를 풀지 않는 거, 그 이거 되게 위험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상중하 골고루 섞여 있는 문제를 푸는 것이 다 좋아요. 하도, 어, 물론 하는 가볍게 건드리고, 어, 중간은 중간쯤으로 건드리고 상은 조금 더 자신의 약한 부분이니까 집중해서 공부하는 거, 그 이런 그 강약 조절은 필요한데 그래도 골고루 다 푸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음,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아래 단계에 있는 문제들을 생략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난이도 상에 있는 문제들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아래쪽에 있는 문제들 있죠. 어, 그거를 그 연관관계를 끊임없이 파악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이게 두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자, 세 번째, KMO 이렇게 공부하다가는 다 죽어. 세 번째 유형은 음, 그 이렇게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어, 수능 고득점을 받으려면 케이엠오를 해야 되지 않는가. 이거는 방향이 잘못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케이엠오라는 것은 수학에 재능 있는, 재능이 있는 학생들이 보는 시험이고요. 어, 수능은 대학 가서 이 학생이 수학 수업을 들을 수 있는가 측정하는 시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느 게 더 고차원적입니까? 당연히 케이엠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공부할 때 이렇게 방향을 잡고 하셔야 돼요. 음, 학교 수학 공부를 먼저 고득점을 받아라. 어, 이게 먼저 깔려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 희한하게 음, 수능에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 KMO 공부를 한다. 이거는 좀 잘못된 방향이라고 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거를 꼭 집어넣으세요. KMO 공부를 하려면은 우선 백그라운드에 있는 학교 수학이 고득점 나와야 되고 수능 수학이 고득점 만점 가까이 점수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머릿속에 박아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KMO 공부는 언제 하는가? 그게 뒷받침이 된 다음에 어, KMO 공부를 하는데요. 케이엠오는 재능을 평가하는 시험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케이엠오는 어, 쪼듯이 어, 새가 모이를 쫄 때 어떻게 하죠? 어, 많은 백그라운드 중에서 거먹이만 찾아 골라서 쫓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고득점인 상황에서 KMO 문제는 가끔 건드리고요. 케이엠오를 오래 건드릴 학생은 특수한 학생이에요. 진짜 학교 수학 고득점이 너무 쉬운 아이들, 어, 이런 학생들만 KMO 공부를 좀 오랜 시간 늘릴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핵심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 법칙을 벗어나면 KMO 공부 이렇게 공부하다 다 죽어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항목으로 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항목으로 가겠습니다. 가망성 없는 문제에 끝까지 매달리는 것, 쓸데없는 자존심, 고집, 승부욕. 자, 요거는 버려. 이거를 버리지 못하는 한은 망해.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시면 음, 동아사이언스에 있는 그 수학국가대표팀 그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국제수학올림피아드 그 이 수상자거든요. 아마 이 회 연속 수상자였던 것 같아요. 어, 그분이 하신 말씀이 저는 정말, 어, 감명 깊게 봤는데요. 답지는 최고의 스승이다라는, 어, 그런 게 있어요. 어, 제가 이 관련된 거를 아래쪽에 링크를 시켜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 중에 투쟁을 하고, 음, 끝까지 고민하고 스포츠 선수처럼 이렇게 달, 덤벼드는 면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그 동전의 양면에는 어? 해결이 안 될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되나? 이러면은 이제 KMO 공부하다가는 다 죽는 겁니다. 어, 그럴 때는 해설지로부터 조금 배우고, 어, 답안지를 보는 요령도 되게 중요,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도 제 생각하고 똑같았습니다. 언, 어느 시점에서 답을 봐야 되냐, 어느 시점에서 음, 투지를 가, 가지고 덤벼들으냐, 이거는 흔히 메타인지라 그러는데요. 구분 이렇게 하는 거, 거기에 따라서, 어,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음, 내 수준에 비해서 지나치게 높다. 아, 그럼 고, 공부를 하기에 너무 버겁다. 때로는 넘어가도 좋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네 번째 사항입니다. 다섯 번째, 조심해야 될 습관입니다. 음, 자신의 수준보다 훨씬 고급 언어로만, 그거로만 이해하려는 공부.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안 와닿으실까봐 제가 간단한 예를 들면은 초등학교 때 그 올림피아드 문제 있잖아요. 근데 중학교 선행의 그 방정식을, 연립방정식을 쓰면 금방 풀어내는 문제 있잖아요. 아, 근데 선행에서 배운 그런 언어로 말고 그거, 그거는 그거대로 따로 배우시고, 어, 이거는 저학년에서 푼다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서 그 풀어낼 것인가, 이런 식의 공부가 케이엠오에서는 대단히 좋은, 좋은 거라는 겁니다. 물론 선행은 선행대로 배우세요. 그리고 또 하나의 예시를 들면, 음, 그 Catalan number. 자, 여기 화면에 보이시나요? 음. 근데 이 카탈란 공식으로 풀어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런, 여기 보이시나요? 이런 풀이를 통해서 먼저 감각을 습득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요 풀이, 요 풀이를 통해서 감각을 익히고, 그리고 음, Catalan number는 아, 이렇게 해서 또 풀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음, 선행으로 알 수 있는 그런 풀이, 어, 선행 물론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같이 저학년에 저학년도 알 수 있는 풀이를 자꾸 자꾸 연구를 하고 그것도 같이 결합이 돼야 케이엠오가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저학년의 감각을 무시한 채 선행, 고급원으로만 어, 하게 되면 생각이 되게 딱딱해지고 굳어지고 유연해지지가 않습니다. 네, 어, 이하, 이상 다섯 가지 항목이 어, 이렇게 공부하다가는 다 죽어. 자, 이 다섯 가지 항목을 여러분들은 음, 꼭 생각을 하셔서 케이엠오에서 성공을 하시고, 어, 가깝게는 영재고, 과고, 넓게는 대학 입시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